다 풀로 잡아주세요. 이쪽으로 여기 보이게 여기 그 채팅 그렇게 해주고 채팅창 좀 치워주세요. 네, 요거 할 때까지만 채팅창 좀 치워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2024년 네, 50주 69등급, 2024년 100주 69등급, 2024년 500주 69등급 3종 세트입니다. 69등급 3종 세트. 이 중에 여러분 딱 하나밖에 없는 게 있어요. 2024년 100주 69등급은 여러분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등록됐어. 하나. 이것도 역시 값이 없죠? 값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 볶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경상도 말로 볶아서 하겠습니다. 볶아서. 마구마구 볶아서 여러분 볶으니까 너무 가격을 내가 볶고 나서 네, 너무 시작가 적지 않냐 해가지고 이것도 역시 콜가 300만원에 출발가 250만원 출발합니다. 250 출발! 자, 생각해보세요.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 여러분 150만원 출발했어요. 저번에. 백주는 하나밖에 없어요. 누가 얘기하더라고. 뭐 관봉 나오면 관봉이 어딨어요? 관봉이 2020년도 관봉이었고 롤밖에 없는데 여러분. 예? 그래서 여러분 관봉 나오면 10년 있다가도 안 그리고 관봉 자체가 없어요. 2024년은 민트만 찍은 것 같아요. 민트만. 네. 민트만 찍었기 때문에 관봉 자체가 없어요, 여러분. 자, 네네. 아, 이런 풀세트. 해피룰루님 숫자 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축하 많이 받았고요. 자, 제가 축하할 수 있도록 해피룰루님 숫자 찍어주시면, 자, 콜가 300이면 그냥 드릴게요. 콜가 300이면. 자, 250부터 올라갑니다. 자, 250 안 나오면 저는 오늘 이벤트 10%로 줄일까 합니다, 여러분. 일단, 예, 시작가라도 나와주셔야지, 예, 제가 이벤트를 마구마구 지금 flex는 못하니까 퍼주기는 할 수 있더라고요. 자, 전번은, 예, 여기 바로 위에 보입니다. 네. 용림님, 제일 화면 재료에 보면 010-4165-8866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요거는, 자, 300만원 치시면 바로, 예, 드릴 수 있고요. 아, 시작가는, 예, 250인데, 네네.
자, 위에 전화번호 010-4165-8866. 자, 피디님 한번 써주세요. 자, 이거는 여러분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볼 수가 없어요. 네. 2024년 69등급 중에 백주는 요거 딱 하나예요. 딱 하나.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 오늘 요거 좀 안 띄워주셨네요. 중간중간 많이 띄워주세요. 네. 화면 못 보시는 분. 아, 그래요? 아, 그림 말고, 그림은 휴대폰 본 사람은 못 하잖아요. 이걸로 띄워주셔야 돼. 아, 위에. 요것도 이제 스마트하지 못한 55세에서 79세까지는 몰라요. 그냥 부탁드립니다, 피디님. 자, 여러분, 이 300만원 찍으시면 바로 가져가시는 가격인데 요거 설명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24년은 관봉 자체가 주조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주조가 안 됐고, 여러분, 24년 백주도 개수가 관봉이 안 나온 걸로 제가 아직은 뭐 관봉이 됐든 롤이 됐든 뭐 개수는 정해져 있잖아요. 예? 지금 이 조폐공사에서 뭐 발주를 몇 개 했는지 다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 판단하는데, 자, 2024년 백주 69등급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자, 항상 스마일님, 아, 이거 아까운 거구나. 예. 아, 용림님, 예, 도착했습니다. 요거 스패너 지급해 주세요. 네. 용림님, 네. 방금 도착했고요. 네네. 자, 여러분, 요거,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2024년 50주 69등급, 100주 69등급, 24년 500주도 69등급 3종 세트가 콜가 300만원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있는 다수집 화폐 경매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 300만원 분위기가 있어서 여러분, 자, 300만원에 제가 볶아가지고 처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00만원 뽑고 진행하는데 출발가 250도 안 나오니까, 자, 여러분, 자, 출발가 기다리면서 여러분, 자, 출발가가 나오면 300까지 올라가, 300까지 더 치고 올라갈 것도 같은데, 여러분, 자, 일단, 예, 출발가가 255, 요거 한 번만 더 쳐주세요, 피디님. 여기, 네. 2059등급서부터, 예.
250만 출발, 콜가 300만까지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250만 출발에 콜가 300만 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다음에 지금 10시 4분이 됐는데요. 자, 민트가 또 준비되어 있네요. 네, 민트가 준비되어 있고, 또, 네네, 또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콜가, 네, 한 번 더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2024년 백주는 69등급 요거 하나 지금 조회해 보세요, 여러분. NGC에 조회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또 한번 조회를 해보면, 여러분, 이거, 예, 저희 실시간으로 하지 않습니까? 방송이 실시간이니까, 요 NGC에, 네, NGC 화면이거든요. NGC 화면. 자, NGC 화면. 자, 실시간으로 보겠습니다. 몇 개 있나? 자, 이 백주는 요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자, 코리아. 네. 이 백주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를 또, 이 화폐 라이브 방송 사상 처음으로, 예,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서, 예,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서 여러분, 예, 저희가 지금 백주죠, 백주. 자, 백주 여기까지 찾아가지고, 예, 백주가 총 47,800개가 등록이 돼 있는데, 여러분, 자, 백주, 장갑을 껴서 그런가? 네, 예, 됐습니다. 불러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100원짜리. 자, 여러분, 2024년이죠? 자, 2024년, 예, 2페이지에 있네요. 자, 2024년 보이시죠? 밑에 2024년, 여기 보면은, 자, 쭉 해서 69등급 보이시죠? 몇 개입니까? 68등급 22개! 69등급 하나 아닙니까, 여러분? 맞다, 아닙니까? 맞나, 안 맞나? 자, 67등급 204개, 62등급 하나. 자, 여러분. 자, 라이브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스크롤까지. 자, 하나 아닙니까? 69등급 1개, 1, 넘버 1. 막 다 있어, 우리 다수집. 자, 여러분. 자, 69등급 50주, 100주, 500주인데, 자, 여러분. 100주는 유일하게 하나라는 거, 증거 아닙니까? 증거. 예? 더 이상 없으면, <clears throat> 자, 해피룰루님, 미리 축하해 주세요. 자, 유찰 아니고요. 잠시 내리는 카운트 10초 주세요. 자, 확인 다 해드렸고요, 여러분. 네. 확인 다 해드렸습니다.